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24강의 4번 글의 주제 찾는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이렇게 주제 찾거나 요지 찾는 것처럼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이런 문제들은 글의 앞부분에 보통 이제 토픽이 주어져 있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 토픽을 파악하고 시작하면 문제 푸는데 엄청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When photography came along in the 19th century, painting was put in crisis. 맨 앞에 있는 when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뭐 할 때라는 뜻이죠. 그럼 사진술이 came along 했을 때, 이 came along이라고 하는 거 원형은 come along이겠죠. 뜻은 나타나다라는 숙어거든요. 그러면 사진술이 19세기에 처음 나타났을 때 painting이 was put 되었대요. Painting이라고 하는 건 그림이라는 뜻도 있지만 미술의 한 장르로 회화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 회화가 was put 되었대요. Put이 놓는다라는 뜻인데 was put 수동태로 쓰인 거죠. 그럼 놓다가 아니고 놓였다라고 해석하셔야 되겠네요. 그럼 이 회화라고 하는 게 위기에 놓였대요. 그럼 여기 첫 번째 문장에 이미 토픽이 다 나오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토픽은 사진술. 두 번째 토픽은 painting이 되는 거겠죠. 사진술이 등장했더니 회화가 위기에 놓였대요. 사진이랑 회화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회화가 위기에 처했을까? 이제 다음 문장에 설명을 해줍니다. The photograph, it seemed, did the work of imitating nature better than the painter ever could. 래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컴마와 컴마 사이에 it seemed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잖아요. 원래는 이 문장의 형태는 it seemed가 문장의 맨 앞에 있고 그 뒤에 이제 that절이 따라오는 형태인데요. 여기서는 it seemed를 중간에 삽입 형태로 넣고 이 that절의 주어와 동사를 전체 문장의 주어와 동사처럼 이렇게 풀어서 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사진이라고 하는 게요. Did the work, 일을 했던 것처럼 보인대요. 근데 어떤 일이냐면요. Of imitating nature 하는 일을요. 그럼 imitate가 무슨 뜻일까요? Imitate는 모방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무엇을 모방하느냐면요. Nature, 자연을요. 그럼 자연을 모방하는 일을 했는데요. Better, 더 잘 이런 뜻이죠. 그럼 더 잘 했던 것 같대요. 누구보다? Than the painter. 이 화가들이 ever could 했던 것보다. 그러면 아, 화가도 원래는 이런 일을 했었는데 화가가 하는 것보다도 더 잘 자연을 모방하는 일을 한대. 누가? 사진이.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imitating nature, 자연을 모방하는 일. 이것은 누가 원래 먼저 하던 일이라고요? 이거 원래는 회화가 먼저 하던 일이었죠. 사진이 등장하기 전에는 회화가 이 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누가 등장해버렸냐면 이 일을 사진이 등장해서 더 잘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 일은 누가 당연히 하겠어요? 이 일은 당연히 사진이 해야 되겠죠. 그럼 더 이상 이 회화는 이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위기에 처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이제 회화는 있는 그대로 자연을 그대로 모방하는 일 말고 뭔가 다른 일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사진 때문에 회화가 바뀌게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아마도 할 것 같아요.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대체적으로 사진술과 회화 간의 관계 뭐 이런 정도로 정리해보면 되겠죠. 그럼 이제 마저 읽어볼까요? 자, 이렇게 위기에 처한 이 와중에 Some painters made pragmatic use of the invention 했대요. 몇몇의 화가들은요, make use of 했어요. 여기서 make use of는 뭐뭐를 활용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이 몇몇의 화가들은요, 활용을 했는데요. 실용적으로 활용을 했대요. 근데 무엇을? The invention. Invention이라고 하는 것은 invent의 명사형이잖아요. 발명품이란 뜻으로. 그럼 여기서 이 발명품이라고 하는 게 말하는 건 당연히 뭘까요? 여기서 지금 새로 등장한 것은 뭐냐면 사진이죠. 그러니까 이 발명품이라고 하는 건 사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사진 때문에 회화가 위기에 처한 이 와중에 몇몇의 화가들은 오히려 그 사진이라고 하는 걸 실용적으로 잘 활용을 한 사람들도 있었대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했는지를 보면 알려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다음 문장에 그런 예시가 나옵니다. There were Impressionist painters who used a photograph in place of the model or landscape they were painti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맨 앞에 있는 there were라고 하는 것은 뭐뭐가 있다라는 거의 과거형이니까 뭐뭐가 있었다. 그럼 누구들이 있었느냐면요. Impressionist painters. 이거 인상파 화가들이라고 하는데요. 인상파라고 하는 미술의 그런 흐름 중에서 하나의 사조, 장르가 있어요. 이런 인상파 화가들이 있었대요. 근데 얘네가 어떤 화가들인지를 뒤에서 이제 who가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이 화가들은 used, 사용했어요. 무엇을? 사진을요. 근데 이 사진을 뭘 대신해서 썼냐면요. 모델이나 landscape를요. Landscape는 풍경 이런 뜻이거든요. 어떤 풍경이냐면 they were painting, 그들이 그리고 있었던 모델이나 풍경을 대신해서 사진을 사용했던 그런 화가들이 있었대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원래 인상파 화가들이 자기네들이 그림 그릴 때 어떤 대상이 있었을 거고 아니면 그림 그리는 풍경 이런 경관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걸 가서 직접 보고 그리는 게 아니고 사진을 찍어서 그냥 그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는 그런 인상파 화가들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진을 사용했다, 이 모델들 대신에 라는 게 이게 어떻게 해서 실용적으로 활용했는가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사진이라고 하는 걸 위기로 받아들이지 않고 또 오히려 잘 활용하는 이런 화가들도 있긴 있었어요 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하지만 by and large, 대체적으로는 the photograph was a challenge to painting and was one cause of paintings moving away from direct representation and reproduction to the abstract painting of the 20th century 했대요. 하지만 이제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잘 쓴 사람들도 있긴 했지만 안 좋게 사용된 게 더 많았다는 거예요. 대체적으로는요, 이 photograph는 였어요. 뭐였냐면 a challenge, 도전이었어요. 뭐에 있어서? A painting, 그 회화에 있어서. 그러니까 회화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진이라고 하는 건 여전히 나에게 방해물이고 장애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뭐였냐면요. 여기 and하고 was 나온 거 보이시죠? 앞에 똑같이 was가 있네요. 그러면 얘가 두 번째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진이라고 하는 게 또 원인이었어요. cause였어요. 근데 뭐 하는 원인이었냐면 요로요로한 원인이었어요. 여기 뒤에 of로 원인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야 해서 ing 형태의 동명사가 왔죠. 근데 이 동명사 앞자리에 지금 뭐가 왔냐면 컴마와 s를 붙여서 소유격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동명사 앞자리에 이렇게 소유격을 쓴다. 그럼 이 소유격의 형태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걸 소유격이지만 뭐뭐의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주어니까 뭐뭐가, 뭐뭐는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럼 이 회화가 move away 하는 원인이 되었대요. Move away라고 하는 건 이동하다, 뭐뭐로부터 멀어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어디서 어디로 이동을 했냐면 뒤에 from과 to로 어디에서 어디로인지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디에서 어디로, 어디에서 어디로냐면요. Direct representation과 reproduction에서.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건 표현이란 뜻이고 reproduction이라고 하는 것은 복제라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회화가 직접적인 표현과 복제에서 추상적인 회화, 20세기의 추상적인 회화로 옮겨가는 원인이 되었대요. 누가? 사진이. 그러니까 사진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회화는 이런 일은 하지 않고요.
이런 일을 하게 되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게 회화가 하던 역할이었어요. 사진이 나타나기 전에는 직접적으로 있는 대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고 똑같이 복제하는 것. 이것이 누구의 역할이었냐면 이게 회화의 역할이었던 거야. 그죠? 그런데 이제 사진이라고 하는 게 등장해서 이런 일을 너무 잘해주는 거지. 그대로 표현하고 그대로 복제하는 거 사진이 제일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더 이상 하지 않고 이제는 뭘 하게 되었냐면 이 회화들은 추상적인 그림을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이걸 나름 재해석해서 약간 추상적인 느낌을 넣어서 그림을 그리는 이런 형태로 옮겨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진이 등장해가지고 회화의 이런 목적과 형태가 달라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마지막 문장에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Since photographs did such a good job of representing things as they existed in the world, painters were freed to look inward and represent things as they were in their imagination, rendering emotion in the color, volume, line, and spatial configurations native to the painter's art 라고 되어 있는데 문장이 좀 길죠? 앞에부터 보시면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 나옵니다. 뒤에 주어 동사 찾으면 photographs did가 되겠죠. 그럼 사진이요, did such a good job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Did such a good job of 라고 하면 good job이라서 좋은 일이라고 해석하실 게 아니고요. 누군가 뭔가 잘했을 때 good job 이렇게 우리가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잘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Did such a good job of 하면 뭐뭐 하는 것을 잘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사진이라고 하는 게 뭘 잘했냐면요. Of representing things. 어떤 것들을, 여기서 이 것은 그냥 things는 대상들이라고 해석할게요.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대상들을 표현하는 일을 되게 잘했어요. 근데 어떻게 표현했냐면 as they existed. As라고 하는 거 접속사로 뭐뭐 하는 대로라고 해석하거든요. 그러면 그들이 존재하는 대로. 여기서 이 그들이라고 하는 건 누굴 가리키는 거냐면 우리가 표현하려고 하는 대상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럼 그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들이 실제 세상에 존재하는 그대로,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일을 정말 잘했어요. 누구가? 사진들이. 그랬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회화는 그 일을 할 필요가 없고, 그래서 그 회화 화가들은요, were freed, 자유로워졌어요. 뭐 할 수 있게 자유로워졌냐면 여기서는 뭐뭐 하도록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Look inward, 안쪽을, 내부를, 그러니까 겉모습이 아니고 그 대상의 본질을 들여다보도록 이렇게 자유로워졌고요. 그리고 represent, 표현할 수 있도록 자유로워졌대요. 무엇을? 똑같이 대상들을요. 그리고 뒤에도 똑같은 문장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다 똑같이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대상들을 In their imagination. 이번에는 현실이 아니고 imagination. 상상 속에 있는 대로 그렇게 물건들, 대상들을 표현하도록 자유로워졌대요. 그러니까 사진이 이제 현실 세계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하는 건 해주니까 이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상 속에서 그 물건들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위에서 말했던 추상적인 회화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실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름 재해석했던 이런 상상 속의 모습들, 이걸 표현하는 일을 가능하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마지막 컴마와 함께 ing 나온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 우리가 보통 말이 끝났는데 뒤에 부연 설명할 때 쓰는 컴마 ing 분사구문이라고 부르죠. 이 분사구문 우리가 지금까지 막 뭐뭐 하면서라고 제일 많이 했지만 요즘 들어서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 해석이 그리고 뭐뭐 했다, 아니면 그래서 뭐뭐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하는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이렇게 상상에 있는 대로 물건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감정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그대로 그리면 내 감정은 들어가지 않을 텐데 나름 내가 재해석한 대로, 내가 느끼는 대로 그리니까 내 감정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In the color. 색깔과, 그러니까 색감을 어떻게 쓰는지, 뭐 슬픈 느낌을 담아서 색감을 쓰는지, 밝은 색깔을 쓰는지, 뭐 요런 것들. 그리고 볼륨, 볼륨이라고 하는 건 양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피가 큰지 작은지, 부피란 뜻이고요. 그리고 라인, 선인데 뭐 선을 거칠게 쓸 건지 부드럽게 쓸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감정이 막 바뀌는 거죠. 그리고 spatial configuration, spatial은 공간적인, configuration은 배치인데요. 공간적인 배치를 여유롭게 할 건지 빡빡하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자신만의 특징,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러한 이제 특징들은 다 native to painter's art 한 것이에요. native to라고 하는 건 어디 어디에 고유한, 어디에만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그림을 그리는 그 화가의 작품에만 있는, 거기에만 고유한 요런 요런 여러 가지 특징들을 통해서 감정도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노적봉을 그림으로 그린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이 노적봉을 그릴 때 사진이 아직 나타나기 전 시대라면 어떻게 그림을 그렸을 거냐면 있는 그대로 그렸겠죠. 우리가 눈에 보이는 노적봉의 모습 그대로. 그런데 이제 사진이 등장하고 난 후라면 이제 어떻게 그렸냐면 옛날에 있는 그대로 그리던 역할을 이제는 사진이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있는 그대로 그릴 필요가 없어지니까 이제는 이 노적봉에 내가 보이는 모습을 내 나름대로 뭔가 재해석하고 상상의 나래를 막 펼쳐보는 거지. 아, 지금 뭔가 저 노적봉이 되게 슬픈 것 같은데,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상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상상에서 내가 본 내용들을, 내가 생각했던 내용들을 나만의 어떤 독특한 스타일, 예를 들면 나만의 어떤 색감이라던가 공간 배치라던가 이런 독특한 스타일을 통해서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독특한 스타일에는 뭐가 포함이 되게 되냐면 내가 이 노적봉을 보고 느낀 어떤 감정, 이런 것들까지 표현이 된다는 거지. 아, 난 지금 노적봉이 너무 슬퍼 보여 하는 그런 감정들. 이런 것까지 표현이 되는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리게끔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슨 미술이라고 부르는 거냐면 이걸 이제 추상 미술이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회화의 형태가 있는 그대로 그리는 것에서 추상적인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바꾸게 되었는데 이건 전부 다 뭐 때문이다? 사진 때문이다. 사진이 원래 회화의 역할을 빼앗아 갔기 때문에 이제 회화의 역할이 이렇게 변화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사진이 회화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이었죠. 그 내용을 답에서 찾으면 몇 번이 되냐면 답은 이제 2번이 되겠죠. 맨 앞에 effect라고 한 단어가 영향, 효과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진술의 arrival은 도래, 도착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이 사진술의 도래가 painting, 회화에 미친 영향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제 1번 같은 경우에는 visual art가 시각 미술, 시각 예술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 시각 미술은 회화 말고도 너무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범위가 너무 넓어서 답으로 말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3번에 the role, 역할인데 사진 작가들의 역할 in representing reality, 현실을 반영하는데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사진의 역할이라면 모를까 사진 작가들의 역할은 나오지 않고 있죠. 그다음에 4번 reasons, 이유인데요. 어떤 이유냐면 사진술이 wasn't treated, 취급되지 않는 이유, as a real art form, 진짜 예술로서. 왜 사람들이 진짜 예술이라고 사진을 인정해주지 않을까? 뭐 이런 내용 전혀 없었고요. 마지막은 the danger, 위험인데요. 어떤 위험이냐면 사진을 통해서 이미지를 manipulate는 조작한다, 조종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조작하는 위험성 이것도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죠. 이제 보기 해석만 잘 하셔도 답은 2번밖에 될 수가 없다. 이걸 이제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수업 시간에 이런 추상 미술이나 아까 나왔던 인상파 같은 작품들은 몇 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